성추행 혐의 이근 피해 여성에 이천만 원 손해배상 이 차 가해 인정. 이근 전 대위가 강제추행 피해 여성에 손해배상금 이천만 원을 지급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 지난 삼십 일 이데일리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시월 이십일일 서울중앙지법 민사 삼십 단독 김상훈 판사는 여성 A씨가 이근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했다. 김 판사는 육천사백만 원 상당의 청구 금액 중 이천만 원을 인정했다. 앞서 이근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육일 새벽 서울 강남구 한 클럽에서 A씨를 강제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이천십팔 년 재판부는 A씨의 일관된 진술에 신빙성이 있다고 봤고 사건 당시 촬영된 폐쇄회로티비 영상 등을 근거로 들어 이근의 혐의를 유죄로 판단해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다. 판결에 불복한 이근은 항소, 상고했지만 모두 기각됐다. 이후 이근은 이천이십 년 시월 유죄 판결이 세간에 알려지자 자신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명백히 어떠한 추행도 하지 않았다. 오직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이 단 하나의 증거가 돼 판결이 이루어졌다는 등 내용의 게시글을 여러 차례 올리며 억울함을 호소했다. 특히 이근은 그해 십일월 한 언론 인터뷰를 통해 성추행하는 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었다. 씨씨티비 영상을 다 공개하고 싶다. 누구 말이 맞는지 판단을 국민에게 맡기고 싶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고, 이에 A씨는 이근의 강제추행 행위를 비롯해 혐의를 부인하는 이 차 가해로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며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 이에 법원은 강제추행 행위 자체 추행 부인 행위에 대한 위자료로 각각 오백만 원과 천오백만 원을 인용했다. 김 판사는 피고는 유죄 판결이 확정됐음에도 허위 사실로 원고를 무고해 일반인들이 오해하도록 공연히 진술했다며 실제로 원고가 피고를 무고했다는 근거 없는 비난이 인터넷 게시판 댓글 등을 통해 가해지기도 했다.
피고는 추행 부인 행위로 인해 원고가 입은 정신적인 손해를 배상할 의무가 있다고 판시했다. 이씨는 해당 재판부에 항소장을 제출하지 않았고 판결은 지난해 십이월 확정된 것으로 전해졌다.